이천이십오 년 현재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 계층별로 상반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인기 지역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지방은 침체를 겪고 있죠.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대출 규제와 정치적 불확실성 등은 다양한 변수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 보고 있겠습니다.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지역별 시장 동향과 정책 변화를 면밀히 분석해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삼십 대가 서울에서 집 사는 현실 전략 세 가지에 대해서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즘 부동산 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 참 많으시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삼십 대가 서울에서 실현 가능한 내 집 마련 전략 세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무작정 청약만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치고 있는 분들, 지금 집값이 너무 올라서 망설이고 있는 분들, 이번 영상 꼭 끝까지 한번 보시고 현실적인 전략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을 보기 전에 부동산 지인에서 수요와 입주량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왜냐하면 수요와 입주가 아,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을 이 상승시키냐 하락되느냐 그런 그 기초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네, 서울입니다. 아, 서울에는 인구수가 구백삼십삼만 명이죠. 아, 여기에 영 점 오를 곱하면, 아, 이 수요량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에, 사만 팔천 가구가 이렇게 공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사만 천 가구가 공급이 돼서 적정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십오 년도에는 삼만 사천 가구가 나왔죠. 그래서 이게 부족하다고 나왔고, 자, 이십육 년도에는 이게 팔천육백으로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부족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집값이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렇게 단편적으로 볼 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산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이 집값이 계속 하락했었죠. 그러다가 지금 이제 이십오 년도부터 부족하고 또 이십육 년도에는 또 만 천 가구로 해서 또 이렇게 부족으로 나옵니다. 또 대구 역시 또 한동안 또 과분양으로 인해서 집값이 굉장히 떨어져 가지고 서울서 버스를 대절해 가지고 가서 이렇게 미분양을 계약을 했던 그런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 그게 이제 해제가 돼 가지고 이십오 년도에는 적정하게 나왔지만 또 내년도에는 또 팔천육백 가구로 부족하게 되니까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부산, 서울, 부산, 대구를 봤을 때 지금 부족하게 나오고, 인천은 이제 적정하고 나오는데, 인천은 이제 그동안 공급이 많이 됐었고 과잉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러다가 이제 내년도 들어서 적정선으로 넘어가고, 전국적인 분포를 보더라도 지금 전부 다 이십육 년도에는 이 부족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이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단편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삼십 대들의 부동산 고민이죠. 청약은 맨날 떨어지죠. 어, 구축은 비싸고 전세는 불안하죠. 이 청약이라는 게 참 베스트입니다. 청약만 당첨만 됐다 그러면은 참 최고의 투자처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 계약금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도금은 또, 어, 뭐 이자 후불제라든가 이렇게 또 갖고 들어가고, 입주할 적에 또 입주자 대출 받아서 또 입주를 하든가, 아니면은 또 전세 나서 또 이게 또 이게 잔금을 치르면은 집이 한 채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진짜 하늘의 별따기라는 얘기죠. 이게 지금 서울시 같은 데는 이게 가점제로 가기 때문에 육십구 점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런 형태 아니겠습니까? 어, 그다음에 팔십사 점인가요? 최대 그 점수가. 어, 그렇게 되는 분들은 뭐 나이 오십 대 후반 돼서 뭐 부양가족이 두 명, 세 명 뭐 이렇게 돼서, 어, 그런 분들이 지금 이제 받아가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을 더 가고 가야 내 집이 된다는 그런, 예, 그 반반의 어떤 확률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 지금 집을 사야 할까 말할까 고민을 하는데, 예, 참 청약 가점은 낮고 대출은 빡빡하고 집값 다시 오르는 분위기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래 가치 있는 자산을 언제까지 남의 집에서 살 수는 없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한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릴 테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략 첫 번째입니다. 청약보다 빠르죠. 재개발 초기 투자입니다. 청약 기다리지 말고 초기 재개발 매물에 주목하십시오. 그러니까 요즘 같은 시기에 입주권 매입이 정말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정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라든가, 또 원효로 일가, 또 초기구역, 또 군포나 수색 같은 또 그런 수도권 정비정지 이런 곳들에 아직 조합 설립 전이거나 설립 초에 매입을 한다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향후 수익 가치도, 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새 아파트를 남들보다 싸게 사는, 어, 싸게 확보한 사업이 진행될수록 프리미엄이 또 상승, 상승이 되고 실거주하고 전입 시에는 청약보다 빠르게 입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왜 그러냐면은, 자, 이 내가 조합원 입주권을 이 산다는 거는 이 백 퍼센트 당첨되지 않습니까? 조합원들이 다 분양받고 난 자녀 세대를 일반 분양자들이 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개발 사업장에서는 솔직한 얘기가 봉이 무누구냐, 일반 분양자라는 얘기죠. 조합원들이 다 알토란 같은 평형대라든가 뭐 로얄층 이런 거 다 받아가고 난 나머지를 갖다가 이렇게 일반 분양을 받는데, 그 일반 분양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그냥 뭐 이십 년씩 뭐 삼십 년 가까이 시간을 허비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지금 한 십 년 정도 투자를 해서 우리가 가는 게 낫다. 아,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 초기에 재개발 입주권을 구입해서 또 구역 지정 전에 예정 지역의 물건을 사가지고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다가 뭐 삼십 대의 최대 무기라면 뭐 시대 시간 아니겠습니까? 아, 그 시간을 투자를 해서 십 년 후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다면 그게 굉장히 큰 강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조합이 설립이 되면 그때부터 조합원이 되지만은 조합 설립 전에는 토지 등 소유자라고 부르죠. 어, 토지 등 소유자. 서울시 조례에 의해서 토지 등 소유자, 분양 자격, 뭐 건, 건, 건물이죠. 건물. 뭐 이게 다세대 주택이 됐던 단독 주택이 됐던 주택만 가지고 있으면 일단 받습니다. 그 다음에 대지는 뭐 이제 이 관계 없습니다. 이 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 무허가 주택을 갖고도, 어, 받습니다. 조합 정관에서 정하게 되면은.
그런데 대지만 갖고 있다. 대지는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근생을 샀을 때, 재개발 중에 근생 사시면 안 됩니다. 근생을 샀을 때 감정평가액이 최저 분양가 이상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천팔 년도 칠월 삼십일 이전에 근생으로 허가받은 것은 또 이 무주택자에 한해서 또 그걸 또 입주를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또 다음에 시간을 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전략 두 번째입니다. 실거주 갭살이 전략이죠. 두 번째 전략은 갭 투자가 아닌 갭살이 전략이라는 게죠. 그 말 그대로 소액으로 실거주 입주를 먼저 하고 나서 재건축이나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구축빌라나 아파트를 노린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뭐 목동의 뭐 모아타운이라든가 신정역세권 장기선택 재개발이라든가 뭐 신소토학기 재개발 이런 데가 많지 않습니까? 요새 또 도심복합 공공재개발이 또 옛날에는 수용 방식에서 또 민간 관리처분 방식으로 또 이게 전환이 돼서 또 그런 곳에서도 또 우리가 한번 또 눈여겨볼 만한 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데는 토지거래 허가라는 그런 게 붙지만 그래도 용적률이나 노후도를 많이 삭감을 해주기 때문에 또 그 나름대로 또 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최소한의 이 그, 이 그 금액으로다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대출 받아가지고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전세를 끼고 산다든가 뭐 사놓고 나서 내가 이제 전세를 이제 살 때 살 수 있는 그걸 갭살이라고 할 수도 하니까 그것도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입주금 삼억에서 오억이면 부동산 담보대출로 거주가 가능합니다. 삼억에서 오억이면 사실 뭐 이거는 용산 원효로 같은 경우에 해당되는 거고, 그다음에 신정역세권 같은 데는 한 이억대에서 삼억대 초반이면은 이 실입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담보대출로 해서 내가 거기 거주한다면 실거주도 깨우고, 그 다음에 십 년 보유 시 재건축 재개발 가능성까지 확보는 물론이고 또, 어, 이유를 봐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무조건 이 지역이 재개발이다 장기 전세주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도 또 등기부등본을 또 살펴보셔야 되고, 또 조합 설립 이력, 그러니까 조합 오히려 조합 설립 이후에 사는 게 더 불안하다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주택자 물건을 샀을 경우는 또 현금 청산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 설립 전에 사게 되면은 그런 뭐 다주택자 물건 같은 건 좀 자유로울 수가 있다는 얘기죠. 또 무리한 대출은 피하고 장기 거주가 가능한 곳, 또 선택은 몬테크지만 실거주 플러스 투자를 동시에 해결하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략 세 번째입니다. 아, 서울이 안 된다 그러면 굳이 뭐 서울만 고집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교통 호재에 따라가기가 있죠. 예, 서울이, 예, 이 외곽에 보면 지티엑스 노선이 이게 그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뭐 지티엑스 A, B, C가 이게 돼가지고 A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지금 파주에서 지금 서울역까지 일부 개통이 돼 있고, 또 동탄에서 또 서울역까지 이렇게 또 되지 않습니까?
자, 지티엑스 A나 C 노선은 서울 강남 삼성역을 다 통해, 통, 통과해서 가죠. 접근성이 탁월해서 서울 못지않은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 것입니다. 대표 지역은 이제 군, 금정을 지을 수 있어요. 금정. 어, 그 다음에 군포, 그 다음에 의왕. 이거는 지티엑스 C 노선인데 이게 현재 수원에서 이제 올라오죠. 그래서 금정으로 해서 인덕원에서 삼성역까지 가고 이게 다시 또 쭉 올라가서 동두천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이천이십구 년도에 입주를 목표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자, 이런 곳에 사놓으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서울 외곽보다 뭐, 어, 금정 같은데 또 돈도 많이 안 들어갑니다. 사실 뭐 이렇게 가서 도시형 생활주택을 때문에 전세 끼고 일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 제가 거기에 따라서 또 금정역 역세권에 또 일 지구, 이 지구, 또 역세권 삼 지구, 또 남부측동 여러 가지 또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아, 그러한 소액으로 일억 이하의 그 돈으로 또 내가 또 투자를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뭐 고동이라든가 하남, 뭐 또 경전적 호재도 있죠. 또 창계, 상동 같은데. 자, 뭐 장점은 육억 이하가 매물, 뭐 많음이죠. 뭐 생애 최초로 뭐 또 특공 및 또 세금 혜택도 활용할 수도 있고, 또 요새는 또, 어, 이 또 이 취득세도 또 이게 그 아파트도 생애 최초로 취득, 취득하게 되면 또 이백만 원까지 또 감면해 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빌라나 다세대 연립 같은 경우는 또 삼백만 원까지 또 이렇게, 예, 그 이 면제를 해주니까 그런 것도, 어, 한번 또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대중교통 개통 시 삼십 분, 어, 생활권 내 서울 진입이 가능한 곳도 한번, 어, 눈여겨보시는 것도, 어, 좋은 투자의 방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무리죠. 중요한 건 타임입니다. 그리고 결단이죠. 삼십 대는 아직 자산이 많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지금 작은 집부터 시작하면 십 년 뒤에는 큰 차이를 만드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남들이 임야하는 곳에 들어가면 오 년 뒤 그때 잘 살 걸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잘 샀다는 또 그런 또 자, 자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은 완벽한 타이밍 오는 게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이 타이밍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전략입니다. 초기 재개와 입주권, 실거주, 갭살이, 예각, 교통축, 또 투자. 뭐 이런 여러분 상황에 맞는 전략을 하나씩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또 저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디엠 또는 또 전화로 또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제가 또 거기에 맞춰서 또 투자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성재개발티비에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현실적인 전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